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언어 천재가 아니라 노력 천재로 불리는 이찬원의 숨겨진 비밀, 하루 오 분 영어 습관이 어떻게 글로벌 영어 인터뷰까지 만들어냈는지 그 놀라운 성장 스토리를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영어가 두렵던 분들도 작은 시작에 힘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조용한 연습실 한 구석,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시간에 혼자 이어폰을 꽂고 앉아있던 청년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무대 위에서만 기억했다. 환한 조명, 함성, 떼창, 팬들의 플래카드. 하지만 이날 그는 무대도, 조명도, 마이크도 없이 조용히 입 모양만 움직이고 있었다. 화면 속 외국인 아나운서의 대사를 따라 중얼중얼, 발음이 꼬이면 다시 되감기, 다시 듣고 다시 따라하고 그 과정을 지겨울 만큼 반복하는 청년. 바로 이찬원이었다. 많은 사람들은 나중에 그의 영어 인터뷰 영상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 원래 언어 천재였던 것 아니야? 어릴 때 외국 살다 온 거 아냐? 비행기에서만 산 줄 알았다고 농담을 던지는 사람들도 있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 말에 고개를 세차게 저었다. 그는 자신을 언어 천재로 불러주는 말보다 하루 오 분이라도 포기하지 않은 사람으로 기억되길 원했다. 모든 시작은 거창하지 않았다. 처음 그가 영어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고 마음먹었을 때 주변에서도 의아해했다. 이미 한국어만으로도 충분히 관객을 울리고 웃기는 가수인데 굳이 영어까지 해야 하냐는 질문이 끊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마음 한구석에서 계속 떠오르는 장면 하나를 잊을 수 없었다. 해외 콘서트장에서 자신을 향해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며 환하게 웃던 외국인 팬들. 공연이 끝난 뒤 손편지로 당신의 노래가 내 삶을 바꿨다고 전하던 한국어가 서툰 그 글자들. 그는 그때 생각했다. 언젠가 내가 팬들에게 그들의 언어로 직접 고맙다고 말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시작된 것이 바로 하루 오 분 영어 루틴이었다. 거창한 교재도 비싼 과외도 화려한 유학 코스도 없었다. 대신 자신에게 맞는 가장 작은 단위를 찾았다. 오늘 오 분만 버티자. 내일도 오 분만 더 해보자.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그 오 분만큼은 스스로에게 양보하지 않았다. 이동하는 차 안에서, 대기실 소파 한구석에서, 심지어 분장실에서 머리를 말리는 동안에도 그는 이어폰을 꽂고 영어를 듣고 입을 움직였다. 그의 방식은 철저히 생활 밀착형이었다. 교과서 속 딱딱한 문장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이 쓰는 표현들에 집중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출연자들이 웃으며 주고받는 농담, 시상식에서 수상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전하는 감사 인사, 해외 토크쇼에서 가수들이 팬에게 고맙다고 말하는 그 순간들을 반복해서 봤다. 그는 자기 입에 자연스럽게 붙는 문장들을 골라 각색했다. 항상 응원해줘서 고마워.
여러분 덕분에 이 무대에 설 수 있었어요. 멀리 있는 팬들도 늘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늘 하던 말을 영어로 바꾸어 보며 그는 차근차근 자신의 언어 세계를 넓혀갔다. 그러던 어느 날 운명의 장면이 찾아왔다. 한 음악 관련 행사장에서 예고 없이 진행된 짧은 인터뷰. 국내 취재진 사이로 해외 매체 기자 한 명이 들어왔다. 그리고 그 기자가 불쑥 영어로 질문을 던졌다. 마이크가 그의 입 앞에 다가왔고 스태프들의 눈빛이 순식간에 흔들렸다. 누군가는 통역을 급하게 찾으려 했고 누군가는 혹시나 그가 당황하지 않을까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숨을 삼켰다. 하지만 정작 이찬원은 그렇게 흔들리지 않았다. 잠시 숨을 고르고 눈을 한번 감았다 뜨며 질문을 머릿속에서 천천히 되짚었다. 그동안 하루 오 분씩 쌓여온 시간들이 그 짧은 몇 초 안에 스쳐 지나갔다. 수없이 따라 읽던 영상 속 문장들이 떠올랐고 팬들에게 하고 싶다고 마음속에만 품어두던 말들이 하나둘 연결되기 시작했다. 순간 현장의 공기가 바뀌었다. 카메라 뒤에 서있던 스태프들조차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통역 안 해도 되겠다. 이 정도면 충분히 해외 방송 나가도 되는데 속삭임이 이어졌고 기자는 예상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답변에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인터뷰가 끝난 뒤에도 그 장면은 모니터 화면에서 여러 번 재생되었다. 마치 하나의 드라마 클라이맥스를 다시 보는 것처럼. 하지만 당사자 본인의 마음은 의외로 담백했다. 모니터 앞에 조용히 서서 자신의 영어 인터뷰 장면을 바라보던 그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 그래, 오늘도 하루 오 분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구나. 자신이 한 것은 엄청난 비밀 공부가 아니라 매일 포기하지 않고 조금씩 쌓아온 시간이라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의 영어 실력은 단지 하나의 기술로 끝나지 않았다. 활동 반경이 눈에 띄게 넓어지기 시작했다. 해외 프로그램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고 글로벌 팬 커뮤니티에서 그의 이름이 언급되는 횟수가 전에 비해 눈에 띄게 늘었다. 한국어로만 올라오던 응원 메시지 사이로 다양한 언어들이 섞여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는 그 가운데 특히 영어로 된 댓글들을 직접 읽고 가능한 한 직접 답하려고 했었다. 어느 날 한 팬이 남긴 메시지가 있었다. 힘든 시기를 보내며 우연히 그의 노래를 듣고 큰 위로를 받았다는 내용이었다. 긴 문장 가운데 몇 글자가 어색하게 틀어져 있었지만 그 서툰 표현 속에서 그는 진심을 읽어냈다. 그리고 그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직접 영어로 답장을 남겼다. 길지 않은 한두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진심으로 전하는 괜찮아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 팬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이 짧은 영어 한 줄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고. 이 모든 장면은 화려한 무대 조명 아래에서 벌어지지 않았다. 카메라가 꺼진 뒤 에스엔에스 알림창 속에서 늦은 밤 침대 머리맡에 놓인 휴대폰 불빛 아래에서 조용히 이루어진 순간들이었다.
그는 그런 시간들을 오히려 자신의 진짜 무대라고 느꼈다. 노래를 통해, 그리고 이제는 언어를 통해 누군가의 마음에 조용히 스며드는 과정. 그는 어느 순간 깨달았다. 중요한 것은 언어 그 자체가 아니라 언어 안에 담긴 문화와 삶의 이야기라는 것을. 그래서 단어만 외우는 공부는 오래가지 않았다. 대신 영화 속 대사를 따라하며 인물의 감정을 상상했고 해외 음악을 들을 때는 발음보다 가사가 전달하는 정서를 느끼려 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음악에도 새로운 색을 입힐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했다. 한국어로 된 가사를 부르더라도 세계 곳곳의 관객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감정의 결을 찾아가는 작업. 그것이야말로 진짜 글로벌 소통이라고 믿게 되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에 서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언젠가 해외 투어에서 현지 팬들과 영어로 직접 농담을 주고받을 수도 있고 국제방송 프로그램에 나가 한국의 음악과 예능 문화를 소개할 수도 있다. 아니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토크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삶과 생각을 전 세계 청중 앞에서 풀어낼지도 모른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에게 언어는 목적지가 아니라 길이라는 사실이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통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 그리고 그 다리를 만드는 재료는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하루 오 분이라도 놓지 않았던 작은 습관들이었다. 조용한 밤, 공연이 끝난 뒤 무대 조명이 하나 둘 꺼질 때 남는 것은 떠들썩한 환호가 아니라 마음속에 잔잔히 남는 여운이다. 그의 영어 인터뷰가 남긴 인상도 그랬다. 사람들은 화려한 장면보다 거기까지 걸어온 그의 길을 떠올렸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듯한 작지만 단단한 용기. 틀릴까 봐 말을 멈추기보다 한 문장을 더 건네며 관계를 이어가려 했던 그 태도. 그 진심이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머물렀다. 어쩌면 우리는 그를 향해 언어 천재라고 쉽게 말하고 싶어 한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를 찬찬히 따라가다 보면 다른 단어가 더 잘 어울린다는 걸 알게 된다. 노력 천재. 하루 오 분을 포기하지 않은 사람. 작은 습관 하나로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낸 사람. 마지막으로 지금 이 글을 읽는 누군가에게 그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하루에 오 분이면 됩니다. 못해도 괜찮아요. 그냥 오늘도 한 문장만 더 해보는 거예요. 그 말 한 줄이야말로 영어 인터뷰까지 찍어버린 그의 진짜 비밀이 아닐까. 언어가 무대가 되고 소통이 음악이 되는 그 순간을 향해 그는 오늘도 어딘가에서 이어폰을 꽂고 또박또박 입을 움직이고 있을 것이다.